자, 이번 영상에서는 전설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했고요. 자, 지금부터 전설도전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설 두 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소환권을 많이 모아놨어요. 그래서 소환 또 추가적으로 하고 바로 전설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희귀 소환권이라도 좀 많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먼저 희귀 소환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제 소환권이 최대 희귀죠. 그래서 희귀라도 한 3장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100장 이상 사용했는데 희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근데 이게 소환에서 좀 안 나오더라도 합성이 제일 중요해요. 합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합성에서 영웅이 나와줘야 합니다. 영웅 많이 나와줘야 되고, 전설 합성 성공해줘야 돼요. 진짜 지난번에 제가 다 실패했잖아요. 적어도 하나는 돼줘야 합니다, 진짜. 자, 서번트 여기서도 하나도 안 나왔고요. 아이씨, 하나도 안 나왔고. 자, 희귀 한 번씩 소환해주고, 자, 모험 변신도 두 번 소환해주고, 자, 여기서는 자연산 영웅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먼저 변신부터 지금 405장이 있습니다. 자, 자연산 영웅 좀 가보자. 자, 일단 100장 정도 사용했는데 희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일단 하나 나왔다. 자, 희귀 하나. 자, 하나 바로 더. 좋아요. 두 개. 왜 이렇게 잘 나와? 자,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자, 바로 자연산 영웅 나와줬습니다. 자, 일단 자연산 영웅 좋아요. 아니, 원래 일반 소환권에서 자연산 영웅조차 잘 안 나오거든요. 자연산 영웅 좋습니다. 희귀 영웅 하나 더. 가자! 아, 까비. 자, 마지막 영웅! 아, 까비. 변신 11회 소환권 4장. 자, 하나만 더 가자, 하나만. 깔끔하게 하나 더. 아, 까비. 자, 우리 서번트. 서번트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서번트는 11회 소환권이 많네. 아, 일단 1회 소환권에서 희귀 하나. 좋아요. 아니, 근데 서번트는 진짜 잘 안 나와. 희귀조차도 너무 안 나와가지고 영웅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자연산을. 자, 영웅. 아이씨, 영웅 하나만 보자. 영웅 하나만.
까비. 자, 그리고 상급 변신. 영웅! 아씨, 하나도 안 나왔고. 자, 이번에는 서번트 먼저 소환합시다. 자, 희귀 많이 나와줘야 합니다. 11에 합성했을 때 이게 확률대로라면은 2개 정도 나와줘야 돼요. 20%니까. 자, 2개 좋아요. 2개 좋구요. 2개 좋아요. 아니, 2개씩만 나오네? 에? 3개. 아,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 자, 하나도 안 나왔고, 하나 나왔고. 자, 일단 영웅 합성 6번입니다. 6번. 중복 하나만 나와줘도 돼. 제발 중복 하나만 나와주라. 자, 가자. 자, 중복 하나만. 일단 가운데 거. 여기서 만약에 영웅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아예 그냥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영웅이 나오면은 무조건 가운데부터 나와주거든요. 자, 바로. 아, 뭐야, 설마. 아, 다행이다, 씨. 자, 일단 중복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왼쪽 나와주죠. 나오겠지. 자, 영웅 하나만 더. 자, 바로! 바로! 아, 씨, 제발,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 자, 여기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다 안 나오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다 안 나와줬고. 자, 두 번. 하나만 더 가자. 일단 그래도, 서번트 전설합성 한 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 제발, 제발, 뒤끝으로! 근데 서번트는 뒤끝으로 거의 웬만하면 안 가더라. 자, 일단 중복 확정해주고. 자, 전설, 서번트 첫 도전입니다. 이거 이따가 사용해주고, 일단. 자, 이것도 일단 확정. 아, 영웅 하나만 더 있으면 좋은데. 그리고 중복 영웅, 만약에 여기서 실패했을 때 중복 영웅 하나 더 나오면은 한 번 더 도전할 수가 있잖아. 아, 좀 아쉽고. 자, 다음은 변신 합성. 일단 전설 한꺼번에 도전할게요. 자, 희귀 합성. 여기서도 많이 나와줘야 합니다. 아, 하나, 두 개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어? 네 개. 다, 자, 평균 희귀. 두 개, 두 개, 한 개, 네 개 좋아요. 하나, 하나, 셋. 아씨. 어? 약간 평균 이하로 나온 것 같고. 하나, 네 개 좋아요. 안 나왔고. 두 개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오, 존나 많이 도전하네? 18번 도전할 수가 있죠. 제발, 제발. 영웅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한꺼번에 18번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제 느낌인데, 한 번에 그냥 3번씩? 3번씩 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 자, 일단 3번 가볼게요. 자, 가운데. 자, 여기서 안 나오면은 뭐 안 나오는 거죠.
자, 여기서 영웅? 영웅! 아니, 두 번, 여기서 갈 수도 있어. 여기서 쭉! 거봐! 이게 세 번이나 잘 나온다니까? 자, 바로 확인. 일단 하나 나와줬고요. 자, 한 번 더. 자, 여기서 뒤끝으로 쭉 갈 거야, 아마. 뒤끝으로 쭉! 거봐! 세 번씩 해야 되네. 자, 바로 확인. 두 개 좋아요. 자, 일단 영웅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확률 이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자, 쭉! 와, 미쳤다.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잘 되다가 전설합성 때 꽝이라니까. 저 두 개씩을 <laughs> 미쳤다. 다 두 개 나왔습니다. 자, 또 이번에도 세 번. 자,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쭉! 와, 야, 한 번은 실패를 안 하네. 또 두 개? 아, 일단 하나. 이것도 좋아요. 아니, 설마 이번에는 나오나? 지금 4번 정도 계속 영웅 나와줬거든요? 설마 이번에도? 쭉! 와, 여러분, 합성은 무조건 3개씩. 되게 잘 나옵니다. 전설도 일단 3번씩 도전할게요. 설마 이거 6번째인가? 자, 가자, 가자. 자, 여기서 쭉! 아, 뒤끝으로 쭉! 아, 처음 실패했다, 처음. 자, 여기는 한 번에 하자. 자, 이번엔 4번. 바로 확인. 야, 2개 나왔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재미없어. 너무 재미없으니까 성질이 막 날라 그러네.
자, 이번에, 아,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근데 진짜 여기서가 중요해. 전설이 중요해. 여기서 잘 나오면 뭐하냐. 전설이 안 나오면 꽝인데. 와, 영웅 개 많이 나왔다, 진짜. 자, 전부 확정 눌러주고. 자, 총 몇 번이냐? 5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영웅이 총 17개예요. 17개인데 이번에도 3번씩 합시다. 아니, 진짜 영웅 3번씩 해가지고 이게 확률이 똑같단 말이야. 영웅 합성 확률이랑 전설 합성 확률이랑 똑같아요. 20%. 자, 일단 3번 갈게요. 아, 전설이 진짜 중요해. 영웅 잘 나왔는데 전설 안 나오면 진짜 꽝인 겁니다. 아, 아니다. 잠깐, 이거 2번 받자.
중복 2개. 아, 그러면은 지금 영웅 총 19개입니다. 6번 도전할 수가 있고. 아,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이번엔 전설 가자. 자, 3번 한 번에 가겠습니다. 설마 지금까지 그렇게 영웅 같은 확률로 잘 나왔는데 전설 한 번만 가자 진짜 제발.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여기서 쭉, 그 다음에 쭉, 아, 쭉. 아, 봐봐, 씨발. 전설만 안 나온다고. 확률이 똑같은데. 아, 아니 확률 똑같은 거 맞아? 자, 3회 합성. 아, 씨, 제발. 아, 이번 전설 좀 가자, 진짜. 자, 가운데부터. 아, 이번에 진짜 나올 때 됐다. 어? 자, 제발. 자, 여기서 쭉 되고, 여기서 쭉! 아, 제발! 쭉! 아, 다행이다. 그래도 여러분 한 번 성공했어요. 아, 근데 씨발 아크 나왔어, 씨.
내 검에 깃들자.
아, 씨. 또 아크 나왔습니다. 또 아크. 나이트 나왔네. 네, 중복 나왔습니다. 중복. 자, 여기서도 전설 나올 수도 있어요. 가자. 쭉 하고 쭉. 아, 제발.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쭉. 에이씨. 자, 일단 그래도 전설 하나 나왔습니다. 6투 도전에서 하나 나와줬죠. 일단 합성 포인트는 좀 이따 사용해주고, 이거 나머지 확정 눌러줄게요. 자, 두 번 도전할 수가 있고, 하나만. 진짜 하나만 가자, 하나만. 제발, 진짜 제발 하나만 가자. 자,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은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쭉! 와, 그래도 나왔다. 야! 헤라켄 나왔다! 야, 이러면 야, 헤라켄 맞지? 야, 다행이다, 씨발, 헤라켄 나왔어요. 나이트 1tier 가져가십니다. 이러면은 개이득이지. 야, 나이트 1tier 나왔어요? 아, 그래도 제 직업 1tier가 나와가지고, 이 정도면 개쌉이득. 자, 여기서 설마 또 전설 나와주나? 쭉 하고, 쭉! 쭉! 뒤끝으로 쭉!
Nope.
아.
좋아요. 컬렉 좋아요. 한 번 더 못하네. 자, 일단은, 야, 그래도 1tier 나와줬습니다. 드디어 아크 벗어나고요. 자, 바다의 헤라켄 가져갑시다. 근접공이나 근접 명중 같은 거 안 올라가나? 자, 다 PVP 옵션만 올라가거든요. 원거리 회피. 아, 끝이네, 씨. 자, 어쨌든 드디어 무과금 1tier 뽑았습니다. 나중에 요거 지금 요걸로 초월해줄게요. 나중에 일단 중복 하나 얻었으니까. 자, 성장시켜주고. 근데 여기서 더 성장을 시켜주려면은 일단 영웅 중복 3개를 얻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성장시켜주도록 할게요. 와, 그래도 1tier 나와가지고, 예, 게이득 봤습니다. 지금 당장 이게 더 낫나? 근데 공속이 올라가니까 이거 끼자. 자, 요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드디어 무과금도 모험변신 1tier 가져가십니다. 야, 미쳤다. 잠깐만. 합성 포인트. 자, 합성 포인트 가져갑시다. 저는 이미 1tier짜리를 얻어가지고 차라리 중복 나왔으면 좋겠어. 왜냐면 나중에 초월 도전하게. 자, 중복 가자. 어차피 이거 전설 확신이긴 한데 한번 이펙트 볼게요. 자, 가자. 쭉 가고. 자, 중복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른 아크 나왔네. 궁수 아크 나왔다. 궁수 아크. 자, 궁수 아크 일단 확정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깔끔하게 서번트까지 전설. 아, 설마 이거 원조 도전이거든요? 전설 서번트 첫 도전인데 가보자. 아, 근데 이게 서번트는 워낙 안 나와가지고 그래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가자 가자. 설마 전설 나오나 바로? 자, 바로 쭉 하고 제발 한 번만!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씨발 존나 아깝다. 와, 그래도 헤라켄을, 야, 헤라켄 뽑아서 진짜 다행이다. 자, 사랑하는 거 한번 봅시다. 야, 드디어 그래도 무과금 1tier 뽑아갔다, 씨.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무과금 이렇게 전설도전 해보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오늘 전설도전 해가지고 두 번 성공했습니다. 근데 하나는 이제 천장으로 가져간 거죠. 어쨌든 다행히도 1tier가 나와줬고요. 나중에 초월 나오면은 중복은 또 초월 합성 해보도록 할게요.